안녕하세요, 울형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미 아는 분들이 매우 많을 것으로 예상하는 드랍 포인트를 이용한 아이템 복사 glitch와 이를 이용한 돈을 버는 방법입니다. 제대로 뒷북인 내용인데다가 조만간 패치로 막힐 거라 예상하지만 요즘 새로 캐릭터를 하나 키우는 중인데 이 방법을 이용하면 극초반부터 너무 편해지더군요. 우선 맵에 하얀색 박스로 표시된 드랍 포인트를 찾습니다. PC 기준 R키를 누르면 드랍 포인트의 물건을 팔 수 있는데 R키와 이에스씨키를 동시에 누르면 이처럼 화면이 휘어진 상태로 진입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잘 안되는데 하다보면 익숙해집니다. 이 상태에서는 파는 템과 되사는 템 모두 복사가 되는데 백구십삼 원짜리 네코마타를 연속으로 팔아보겠습니다. 소리는 나는데 화면에 변화가 없군요. 한참을 열심히 클릭한 후 밖으로 나왔다가 다시 드랍 포인트를 열어보면 드랍 포인트가 가지고 있던 이만 원을 모두 빨아먹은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를 이용해 현재 삼 레벨짜리 극초반 캐릭인데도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매우 풍족하게 키우는 중입니다. 다음은 되살 때를 보겠습니다. 우선 그냥 R키를 눌러서 전설 아이템 부품을 하나 팔아줍니다. 그리고 밖으로 나왔다가 R키와 이에스씨키를 동시에 눌러서 화면이 휘어진 상태로 진입합니다. 이제 원하는 양만큼 전설 아이템 부품을 연타하면 됩니다. 다만 되살 때의 가격이 천 원이라 부담될 수도 있는데 이건 역시 버그인지 천 원을 다 받지 않더군요. 백 개를 되살 때 필요한 돈은 오천구백오십 원이었으나 개수와 가격이 정비례하진 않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방법을 이용한 본격적이고도 가장 빠른 돈 버는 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액트 이가 되어야 가능한 방법인데 우선 맵의 저 위치에 있는 보조 임무를 수행해줍니다. 퀘스트 내용은 스포가 될 수도 있으니 영상에 담지 않았습니다. 그럼 퀘스트 보상으로 무제 십팔이라는 템을 하나 받을 수 있습니다. 이 템의 특징은 상점에 팔 때는 사천 원인데 상점에서 나갔다가 다시 들어가 되살 때는 오 원이라는 것입니다. 이를 이용해 상점에 판 후 나갔다가 다시 상점에서 되사는 방식으로 돈을 벌 수도 있으나 드랍 포인트의 템 복사를 이용하면 훨씬 간편해집니다. 우선 아까 전설 아이템 부품을 복사했을 때와 마찬가지로 무제 십팔을 다섯 개만 복사합니다. 이후는 무제 십팔 다섯 개를 이만 원에 판 후 나갔다가 다시 들어가서 다섯 개를 이십오 원에 되산 다음 타임 스킵으로 이십사 시간을 보내면 하나씩 팔고 살 때보다 훨씬 빠르게 돈을 버는 것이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알고 있는 분이 모르는 분보다 훨씬 많을 것으로 예상하는 제대로 뒷북인 아이템 복사 glitch 영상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